안녕하세요. T1입니다. 오늘은 T1 굿즈 증정 이벤트를 하겠습니다. 오늘 구역인 D에서 G 구역에 계신 분들은 잠시 차석 부탁드리겠습니다. 방역 지침에 따라 소리는 자제 부탁드리고 축하 박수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좀 많이 뽑을 예정이라서요. 상혁 선수가 세 분 먼저 발표하겠습니다.
네, 제가 뽑은 좌석은요. 2, 6열 7번.
2구역 6열 7번 계신가요?
네, 그리고 F 3열 1번.
F구역 3열 3번. 네, 또 마지막.
네, 그리고 G열 8번, 아, 8열 4번.
네, 그러면은 이제 민석 선수가 세 분 발표하겠습니다.
D구역 3열 4번.
네, 계십니다.
E구역 5열 2석. 2대 E구역 5열 5
5열
5열.
5열 2석 5열 2석. <laughs> 아직 네. 그리고 F구역 4열 1석.
다 계신 걸로 알겠습니다. 오늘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마지막으로 한 말.
네, 축하드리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